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노래 불렀듯이 어, 사십삼 개월과 백육 일 된 두 아이의 엄마이자 에버노트 하는 아줌마 박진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삼 초 후에 넘어갑니다. <laughs> 제가 에-, 에버노트를 처음 알게 된 거는 그 첫째 육아휴직 기간에 이 두 책을 쓰신 그 윤선현 정리 컨설턴트님이란 이분의 독서 모임이 있었어요. 거기에 갔는데 출석 체크를 하는데 이 체크박스 기능을 해서 탁탁탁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해갖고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에버노트에 접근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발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발표를 했던 때가 이때 멋진 그녀들의 에버노트에서 여기 사회 보신 분, 아까 너굴양, 그리고 저 이렇게 세 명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발표 제목이 이렇게 약간 육아에 관련된 거라서 관심 없으신 분들은 저 뒤에서 딴짓을 막 하고 계시던데 오늘 와, 와 계시죠? 오늘은 짧으니까 좀 집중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버노트 하고 있대요. 딴짓이 아니라. 아줌마 하면 뭐가 생각이 나세요? 저는 아줌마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이 아줌마야! 집에서 밥이나 해! 그 운전할 때 많이 지르시는 그 말이 생각이 나는데 오죽했으면 아줌마들이 밥하고 나왔어요. 설거지까지 해놓고 나왔어요. 어떤 분은 밥하려고 쌀 사러 가요 라고 이렇게 써붙이고 다니시더라고요. 예, 저도 아줌마이기 때문에 밥도 하고 애도 봅니다. 그런데 밥할 때도 에버노트 하고요. 애 볼 때도 에버노트를 합니다. 에버노트 하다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모든 분들의 다 개-, 개개인에 맞게 다 다르긴 한데 밥할 때 에버노트 한다는 거는 제일 간단하게 쇼핑 리스트, 어려운 거 아니에요. 쇼핑할 때 그 뭐, 뭐 장 볼 때 리스트 체크하죠. 그때 뭐 포스트잇에서 연필 쭉쭉 긋는 게 아니라 이렇게 럭셔리하게 딱 스마트하게 하고, 레시피나 뭐 음식 요리 레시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네, 스크랩을 하기도 하는데 그분들 전문들, 전문이신 분들이 있어서 이게 제가 처음에 지난번에 발표했던 그의 첫 장인데요. 네, 제가 이제 책임이 됐습니다. 깨알 자랑 한번 하고. 이때도 이렇게 타이틀이 육아에 관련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첫, 그때는 첫째가 낳은 지 얼마 안 된 다음이었긴 한데 이제 둘째 때는 제가 처음부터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신랑이 갑자기 중국으로 파견을 가게 됐어요. 이제 이때부터 이제 둘째를 좀, 둘째에 대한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신랑이 간 게 일 년을 가게 됐는데 제가 이월 달에 따라가기로 했어요. 근데 일, 첫째 때 남은 육아휴직이 사 개월밖에 없었거든요. 그럼 유월이 되면은 복직을 하거나 퇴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때부터 이제 안 굴리던 짱구를 굴려서 열심히 막 계산을 해봤어요. 엑셀로 막 계산을 했더니까 삼, 사월쯤에 로딩을 하면은 이제 유월부터 이제 확인이 돼갖고 무급휴직을 들어갔다가 시-, 신랑 복귀일이랑 예정이랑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저장한 엑셀을 에버노트에 저장을 해갖고 중국으로 떠났습니다. 네, 제대로 성공을 했습니다. 이쯤에서 박수가 나올 줄 알고 장표 시간을 계산을 했는데 네, 성공을 해서 이제 둘째는 이제 처음부터 에버노트 하게 시작됐죠. 정말 그 날짜, 대, 날짜를 계산했던 그 엑셀부터 해갖고 출산 뭐 준비 리스트나 초음파 사진, 심장 첫, 처음 들었던 심장박동 소리, 동영상, 그리고 관련된 육아 관련된 정보 같은 거를 모두 다 에버노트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육아의 가장 시작은 모유수유랑 이제 예방접종, 이게 이렇게 애를 꺼내고 나면 이렇게 수술이, 수술을 해서 이렇게 낳은 게 아니라 꺼냈는데, 꺼내고 나면 제일 첫 단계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에버노트보다 어플이 좋은 게 많더라고요. 이거는 괜히 뻘짓하지 마시고 어플을 쓰면 되고, 이렇게 육아를 핑계로 제가 에버노트 한 게 또 많아요. 이렇게 요즘에는 머리핀 만드는데 꽂혀갖고 머리핀을 만들고, 도장 파주겠다고 전각 배우고 사진 배우고 캘리그래피 배우고 피오피 해갖고 아빠 온다고 환영하고 별짓을 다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시작부터 해서 지금 이거는 첫째에 관련된 건데, 처음 첫 이빨 났을 때 첫 여권 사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보면 아이 일생을 다 에버노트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애기한테 줘야죠. 생뚱맞은 질문이겠지만 페덱스랑 제록스 많이 들어보셨죠? 페덱스는 택배회사 아시죠? 또 제록스는 복사기회사. 이 두 단어의 공통점이 뭘까요? X? 네, 이겁니다. 이 두 단어는 너무 많이 쓰여져, 쓰여진 단어이기 때문에 이게 어학사전에 등록이 됐어요. 그래서 페덱스 하면은 페덱스를 이용해서 택배를 붙이다, 또는 제록스 같은 경우에는 복사를 하다, 이런 식으로 동사화 돼버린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생각, 제 생각에는 이제 에버노트도 이제 이제 멀지 않은 때에 등록을 이게 사전에 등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버노트 직원들은 뭐라고 쓸지 한번 생각을 좀 미리 해보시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틀린 글자 나오는 그 빨간 줄은 없어지겠죠. 제가 발표할 때마다 마지막으로 쓰는 장표인데요. 부자가 되려면 부자와 어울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에버노트를 잘 쓰시려면은 이렇게 에버노트를 사랑하시고 에버노트를 많이 쓰시는 유저분들과 이런 자리에 많이 많이 계속 어울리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혹시나 발표하게 되면 또 뵙길 바랍니다. 제발요. 네, 감사합니다. 아.